자연사 박물관. 어, 이거는 한국어 없어? 어, French combo concession. 어, French combo가 뭐 뭐지? 어, 이거 하자.
Do you need help?
어, just a moment, please.
For for 뭐 branch ticket.
어, 어.
We have four museums you can visit in one month. If you buy our ticket and you can go to museum, our main building and here.
Regular, regular 하면 이 두 군데 갈 수 있나?
Yeah, regular is this museum.
아, 오케이, 오케이. Regular 하면 두 개를 갈 수 있나? 밑으로, 밑으로 큐알. 됐어.
아, 이거 그 복사한 거겠다.
음, 그지?
어. 진짜 주면 위험한. 뭐지 이게?
뭐야 이거?
이거 모사사우루스.
어?
모사사우루스, 벨로시랩터.
응. 오, 발, 발 크기가 저렇게 커? 와, 진짜 공룡이 저렇게 커? 실제 뼈는 아니겠지? 이 물고기 뭐야?
몰라.
움직인다.
어, 진짜네.
왜 저래?
사람들 많이 와서 기분 좋은가 봐. 아! 이거 뭐야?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어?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아니야?
어? 끝나지 않는 자연사 박물관. 봐봐. 아, 찔렸어.
무슨
이게 두 군데 다 된다는 거잖아.